자, 이제 오늘부터는 예수님의 생애를 우리가 나누기로 했죠. 자, 넘겨보시면, 자, 한번 제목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의 생애 탄생 이전 제이 위 성자의 초월적 존재. 자, <laughs> 아, 일반적인 우리라면 뭐, 뭐 초월적 존재, 뭐 제이 위 이게 다 필요가 없죠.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인 동시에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설명할 게 많습니다. 자, 먼저 용어 정리를 하자면 제이 위, 이 제이위가 뭐냐? 삼위일체 하나님의 위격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은 성부, 성자, 성령. 거기서 성부는 하나님이죠. 제일 위격이에요. 성자 예수님은 제이 격으로, 그리고 제삼 위는 성령님을 말합니다. 자, 위라는 것은 계급과 차등이 없어. 그러고 보니까 성부도 일 위, 성자도 이 위, 성령도 삼 위라는 것은 차등과 계급이 없는 그냥 그분, 그분, 그분. 그 인간의 언어의 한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게 제일 위, 제이 위, 제삼 위. 그래서 이렇게 격으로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표시를 합니다. 자, 그러면 제이 위 성자, 성자라고 나와 있죠. 성자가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 아들.
어, 성은 거룩한.
거룩한 아들.
그렇죠. 거룩한 아들을 얘기하죠. 자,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지칭해서 성자라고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자, 그러면 초월적 존재란 말은 물리법칙을 초월했다는 뜻이에요. 마지막에 나오죠. 초월적 존재. 물리법칙을 초월했다. 하나님이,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삼위일체의 제이 위격이시라면 그분은 당연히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살아가는 시간과 공간에 매여 있는 우리하고 다른 분이에요. 그래서 초월적인 분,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문제는 과연 예수님이 하나님인 동시에 인간이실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자, 논리적으로 저는 우리 교회에서는 목사죠. 그럼 집에 돌아가서는 뭐죠? 아버지죠, 아버지. 자, 분명히 캐릭터는 한 사람인데, 성은 한 사람인데, 저에게는 목사라는 또는 아버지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공존해요. 단 문제는 뭐냐? 제가 아버지일 때는 목사가 될 수가 없어요. 공간적으로. 그리고 내가 아버지, 어, 내가 목사일 때는 이 아버지가 될 수 없어요. 공간적으로. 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사람으로만 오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동시에 이 예수 그리스도 또 성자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나는 안 되지만 예수님은 되신다. 그런 의미에서 초월적인 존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신다면 예수님이실 것이다. 그렇게 본 거예요. 자, 이것이 신학적으로 설명할 때 예수님의 이성 일인격, one person two nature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자들의 가르침과 신학이 우리의 교리가 되기까지 약 사백 년이 걸렸습니다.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종교회의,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에서 삼위일체가 확정이 됐고, 사백삼십일 년 에베소 종교회의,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 종교회의에서 예수님은 이성 일인격, one person two nature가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그때 예수님에 대한 정통과 이단의 수많은 주장들이 있었습니다. 사실 오늘날에 나오는 이야기들은 이미 고대에 있었던 예수님에 대한 이 정통과 이단의 주장들의 반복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이단이 나타났다 그러면 아주 새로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고대에 있었던 게 다시 고개를 쳐들은. 자, 그때 당시에 예수님에 대한 수많은 이론들, 그리고 그 이론도 굉장히 정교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 종교회의를 통해서 삼위일체와 성자 예수님의 이성 일인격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지 사백 년 만에 다 정리가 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그렇게 존귀한 분이라면 탄생 이전엔 어떤 분이셨는가? 그렇죠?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을 제자들이 봤던 거예요. 제자들이 볼 때는 하나님이셨던 거야. 만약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다면 예수님이었을 거야. 이렇게 믿었던 거예요. 그런데 요한은 이야기하기를, 그러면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으로 봤다면 이 땅에 오시기 전, 탄생 이전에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는가? 이걸 요한복음에 쓰고 있습니다. 자, 넘겨보면 일 절로 삼 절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자, 본문의 말씀, 이 말씀이라는 게 영어로는 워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헬라어로는 로고스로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 성경은 이 워드나 또는 로고스를 말씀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아주 잘된 번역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논리가 철학적인, 헬라 철학적인 논리를 쓰고 있습니다. 자, 삼위일체와 성자의 이성 일인격을 증거하고 있는 구절 중에 하나가 지금 우리가 읽었던 일, 이, 삼 절이에요. 그러면 넘, 넘어가서 십사 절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십사 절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일, 이, 삼 절을 만약에 이어버린다면 십사 절로 와야 그냥 이어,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십사 절의 말씀까지 봐서 다 정리를 했더니, 자, 태초라는 것은 창세 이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떤 무한대에 어떤 한 그때 하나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말씀이, 하나님이 말씀으로 존재하셨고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말씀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성육신, 인카네이션 하셨는데 그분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지금 요한이 이런 논리를 펴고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가르침은 성경 그 이전까지는 찾아볼 수 없는 가르침입니다. 자, 요한이 요한복음을 쓸 때 나이가 구십 세가 넘는 나이였습니다. 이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그런 나이였어요. 자, 요한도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겼고, 아니 심지어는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까지 끝까지 모셨던 분이에요. 산전수전을 다 겪은 분이에요. 거의 한 세기를, 구십 세가 넘었으니까 한 세기를 넘게 살았던 요한이 그 노년에 죽지 못하고 요한복음을 썼던 이유가 무엇일까? 증인들이 다 죽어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봤던 증인들이 거의 다 죽어가고, 더 큰 문제는 복음이 변질이 되고 있었던 겁니다. 복음이 변질이 돼요. 자, 요한은 예수님이 메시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 그분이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후대들에게 다시 한번 신명기적 이 마음으로, 신신당부의 마음으로 펜을 들어서 요한복음을 썼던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라면 과연 탄생 전에는 어떤 분이셨는가? 당연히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오셨기 때문에 탄생 이전에도 하나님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 이, 삼 절, 십사 절을 연결해서 보면 그분은 이 땅에 태어나기, 인카네이션, 성육신 하기 전에도 하나님과 같은 분이었고, 이 땅에 오신 후에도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이야기를 쓰고 있는 겁니다. 뒤로 돌아가서 자, 이제 사 절로 십삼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자, 하나님은 생명의 근원이시고 생명이 깨진 이 세상을 다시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를 아무도 못 알아보는 거예요. 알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했던 대로 엘리야가 다시 올 것이라고 했던 그 예언의 성취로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세례 요한이 출현한 거예요. 세례 요한의 출현은 이제 세상의 종말이 굉장히 가깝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신다는 신호탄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참빛으로 오신 성자가 어떤 분인지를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는 그 일을 했던 것을 지금 요한이 그때 당시 일을 회고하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십사 절로 십팔 절까지를 마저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하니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자의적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은 그 예수님을 오신 예수님을 그냥 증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맨 마지막에 하면은 하나님이 나타내셨다. 그 얘기로 이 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확증을 해주는데 마지막 십팔 절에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그렇죠. 자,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는 말은 하나님을 아는 자가, 제대로 아는 자가 없었다는 말과 같다는 거예요. 자, 그나마 유대인이라고도 하는 이스라엘, 히브리인들은 모세를 통해서 뭘 받았죠? 율법을 받았잖아. 그 율법을 통해서 어렴풋하게나마 하나님의 선민의 역할을 조금은 하는 모습을 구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명확하게 하나님을 알았더라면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이 멸망당하지 않았겠죠. 그런데 예루살렘이 멸망당하고 사마리아가 멸망당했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비스듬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겨왔다는 거예요. 그에 대한 심판이 성전의 회파로 보여진 거예요. 결국에는 구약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이스라엘은 선민이긴 선민이었는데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을 명확하게 아는 자들이 없었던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셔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셨다는 거예요. 본 사람이 없을 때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다 하는 것은 예수님이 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비스무리하게 어떤 냄새는 맡을 수 있었는데 이걸 정확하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예수님이 계시를 하셨다는 거예요. 자, 사실 오늘날 믿음을 갖는다는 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밝혀진 것들 너무 많아. 십이월 이십오일이 크리스마스가 아니라며 뭐 이런 거 너무 많아. 그리고 우리가 아는 것도 너무 많아요. 우리가 미시 세계를 알면 알수록 이게 진짜 어마어마한 세계라는 걸 알게 되고, 더 큰 우주를 가보면 이건 우리가 측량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추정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자, 이게 지식이 늘어났다는 결, 이 결과입니다. 아는 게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갈등의 연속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예수님을 믿자니 예수님이 하나님인지 사람인지 이거 잘못하면 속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자, 지금까지 세상이 우연 발생, 진화 뭐 이런 것들을 가르쳐서 배워왔는데 하나님을 믿자니 신화 같은 창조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예수님을 믿었다고 이 갑갑한 내 인생이 갑자기 변화되느냐? 아, 이런 것도 없어. 자, 저도 기독교인이 되고 목사가 되기까지 제가 겪은 갈등과 고민이 숱하게 많습니다. 사실 진화냐 창조냐 이게 둘 다 실험이 될까요, 안 될까요?
진화나 창조가 실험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자, 학교에서 배운 대로 하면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안 됩니다. 생물학적으로도 안 돼요. 지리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진화 가설이라고 이야기하고, 또 믿지는 않으니까 창조에 대한 것을 창조설화라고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놀, 더 놀라운 것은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 중에 진화론자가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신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하는 창조론을 믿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실험이 안 되는 것을 사람들이 믿고 있는 거예요. 그냥 믿고 있는 거예요. 자, 물론 난 모르겠다. 이게 불가지론자입니다. 어찌 보면 불가지론자들이 어찌 보면 좀 양심적이에요. 양심상 하나님이 없다고도 할 수 없고, 양심상 안 믿을 수도 없고, 그러니까 난 모르겠다가 불가지론자예요. 자, 그렇다면 자, 여러분, 진화론과 이성, 믿음과 창조, 여러분 이 둘 중에 어떤 게 더 사람에게 유익할 것인가? 자, 저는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를 창조하셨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사실은 증명되는 것이 아니지만 내 신앙으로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고대 시대는 명확한 신분사회였죠. 자, 신분사회라고 할 때는 지배층들이 가지고 있는 윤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민들이 가지고 있는 윤리가 있고 노예들이 가지고 있는 윤리가 있어요. 다 틀려요. 자, 그러다 보니까 함무라비 법전이나 구약 성경에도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고대 당시에 통용됐던 법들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문서에. 자, 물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구약 성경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군가가 내 눈을 뺐으면 나도 그 사람 눈을 똑같이 빼면 돼. 이게 구약의 법이었던 거예요. 죄를 졌으면 죄에 대한 상응하는 벌을 받는 거예요. 자, 그런데 구약 성경에서는 죄를 용서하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나님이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하느님이. 하나님이 나에게 실수한 자를 용서하고 내 원수를 사랑하라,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실 원수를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가르침은 평민이나 노예들의 윤리가 아니라는 거예요. 엄밀히 계급사회에서는 원수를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자들은 지배층밖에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고대에서 왕은 어떤 존재죠? 왕이라 할 때 어떤 존재예요? 고대 시대 왕은 그 절대 권력이 왜 생겼냐면 신의 현현, 신의 대리자였기 때문에 절대 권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왕은 만지지도 못하고 볼 수도 없는 존재였던 거예요. 왕 외의 모든 존재들은 다 뭐예요? 왕의 노예들이었다는 거예요. 고대의 신들, 고대의 왕들은 모든 인간들을 자기 신하 내지는 노예로 삼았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성경은 타인의 죄를 용서하고 원수를 사랑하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어요. 왜일까? 너희는 노예가 아니기 때문에, 너희는 내 형상으로 창조한 내 가장 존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너희는 용서하고 사랑해야 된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이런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용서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원수 사랑이 무엇인지를 직접 보여주려고 자기가 십자가에 달려 죽으면서까지 진정한 최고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그 희생을 우리에게 보여줬던 거예요. 그것을 본 제자들은 온 세상에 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최고의 사랑을 보여주신 주님과 함께 내 십자가를 내가 짊어지고 골고다 언덕 같은 세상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는 삶, 이것이 구약대로부터 신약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시기까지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던 가장 고귀하고 강력한 메시지이고 가르침이었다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창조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사람을 가장 존귀한 존재, 노예가 아닌 자유인으로 선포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날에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누가 나한테 잘못했을 때 갚아주는 거, 이런 믿음은 세상 사람들이 갖는다는 거예요. 용서하고 사랑해 주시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몸을 뭐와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죠? 내 몸처럼 사랑하라. 그러면 진화론을 믿으면 어찌 보면 인간성을 상실할 수 있는 그 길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창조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사람을 가장 존귀하게 나아가게 하는 자유와 기쁨과 생명이 있다는 겁니다. 복음서에서 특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십팔 절에서 요한이 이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가? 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니 마치 하나님을 보는 듯 했고, 만약 하나님이 사람으로 이 땅에 오신다면 예수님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믿었던 겁니다. 요한복음을 쓴 요한을 비롯한 모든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에 자기 인생을 걸었고 자기 목숨을 다 바쳤던 겁니다.
그러니 수많은 종교들이 있고 수많은 나라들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기독교가 아직도 우리 앞에 있는 이유는 자기 목숨을 걸고 인생을 걸었던 제자들의 이 노력, 그리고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신 이 하나님의 살아계신 이 사랑의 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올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창조냐 진화냐, 이것은 교탁, 이 교단 위에서 하는 것이고, 믿음과 신앙의 문제는 죽느냐 사느냐 내 인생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생명을 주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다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